저희가 집중해보는 사람이죠. 그래서 아침엔 피플입니다. 먼저 첫 번째, 이강인 선수입니다. 이강인 선수 왜 나왔는지 기사 같이 볼까요? 안 부르면 해결되나? 황선홍, 이강인 소신 발탁입니다. 네, 이번에 월드컵 예선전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황선홍 감독, 과연 이강인 선수를 뽑을 것이냐 안 뽑을 것이냐 다들 말들이 많았었는데 결국 뽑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황선홍, 이강인 소신 발탁이라는 거죠. 그 이유 황 감독한테 직접 들어보시죠.
어쨌든 이강인 선수를 부르지 않고 다음으로 넘기면 위기는 넘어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번에 안 부르고 다음에 부른다고 해서 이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감독의 역할도 있지만 또 다른 역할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는 두 선수의 어떤 그런 의사소통도 좀 있었고, 항상 이런 팀 내의 문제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런 것들이 얼마나 빨리 풀어지고 또 다시 모아지면 또 더 단단해질 수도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또 제가 선수 시절 때 또 했고.
네, 황선홍 감독 이번에 안 부르고 다음에 부른다고 그럼 이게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서용주 대변인님, 동의하십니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회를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사회, 특히 대한민국 사회가 극단으로 치닫는 여러 가지 좀 그런 풍토가 있어요. 어떤 잘못을 하면 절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 낙인 찍어서 그 사람 영혼이 아예 그냥 사라지게 만들려는 것이 있는데 그런 태도들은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기회를 주고 또 다시 반성해서 거기에서 다시 더 나아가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회 풍토가 건강한 거 아니겠어요? 뭐 이강인 선수가 물론 보기에는 국민들 보기에는 좀 부족하고 태도들이 안 좋을 수 있으나 축구인으로서 아예 생명을 끊을 만큼 그 잘못이 심각하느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반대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나이도 어릴 뿐더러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걸 다시 반성하고 여기에 대해서 더 잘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황선홍 감독이 안 부르고 거기에 대해서 국민 여론이 안 좋다고 그래서 저쪽으로 이제 치워버리면 이강인 선수 자체가 결국에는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황선홍 감독께서 잘 결정한 것 같고, 그다음에 저기 대표팀의 캡틴인 손흥민 선수가 또 나름대로 이제 화해하고 뭐 용서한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더 이상 갑론을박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사실 낙인을 찍고 영원히 배제하는 게 답이겠느냐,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는 문제 아닐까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다음 기사를 좀 볼까요?
한국일보입니다. 이강인 안 부른다고 해결되지 않아. 속죄하는 마음으로 준비해 치를 것. 네, 속죄하는 마음으로 준비해 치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윤영걸 대표님.
예.
황 감독이 속죄할 일입니까?
저는 뭐 코칭 스태프도 문제가 있었고 우리나라 축구계 전체가 문제가 있는데 이강인한테 모든 책임을 씌우는 게 맞느냐, 운동장에서 바로 풀어야 된다.
네. 전반의 문제다.
황선홍 감독의 말은 존중하긴 해요. 하지만 저는 생각을 좀 달리합니다. 이강인 축구 선수는 이제 20대 초반이거든요. 지금은 멈춤의 시간이 좀 필요해요. 기용은 할 때 하더라도 멈춤의 시간.
아, 잠깐 포즈가 필요하다.
그렇죠. 생각을 좀 하고 가시밭길도 가고 광야에 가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바로 발탁해서 없는 듯이 할 수는 없거든요. 위대한 리더들이나 회장들이나 조선시대 때 왕들도 총애하는 신하가 있는데 좀 인성이 좀 삐뚤어졌다.
네.
그럼 일부러 귀양 보냅니다.
네.
기업에서도요. 똑똑한 친구인데 뭔가 좀 잘못됐으면 일부러 한직에 보내요. 그래서 그 눈물 젖은 빵을 일부러 먹게 해요. 그 다음에 다시 불러요.
네.
그러면은 아주 열심히 하면서 인격적으로 리더십도 뛰어난 사람이 되거든요. 이강인 전 축구선수를 지금 당장 씌워먹는 게 아니라 좀 길게 본다면은 한국 축구를 리드하는 사람이 되게 한다면은 지금 인고의 시간을 좀 준 다음에 그다음에 좀 성숙해진 다음에 데려와도 좀 안 늦을 텐데 너무 좀 섣부른 거 아닌가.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지금 말씀 뭐 이강인 선수가 뭐 인성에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다만 그 전에 논란이 일었던 약간 뭐 치기 어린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좀 더 성숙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라는 취지의 말씀이셨습니다. 네. 근데 어쨌거나 결론적으로 어제 이강인 선수 발탁했습니다라고 발표를 했죠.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로 한 겁니다. 근데 여기에 윤영걸 대표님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볼까요? 네. 황선홍에게 실망했습니다라는 누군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또 누군가가 이런 글을 청년의 꿈에 올렸습니다. 청년의 꿈. 홍준표 대구시장의 이 플랫폼인 거죠. 여기서 누군가가 황선홍 감독한테 실망했습니다. 발탁해서는 안 되는데 발탁을 했어요. 라고 이 글을 올렸더니 홍준표 시장이 뭐라고 글을 달았느냐. 당분간 국대 경기는 안 봐야겠네요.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네, 당분간 국대 경기는 안 봐야겠다. 사실 홍준표 시장이 이번 탁구 논란이 있을 때 이번 사안에서 여러 번 좀 언급을 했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국가대표 경기 안 봐야겠다라고도 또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윤경호 위원님.
홍준표 시장이 축구에 관심이 많은 걸까요?
축구는 축구인들에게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국가대표를 뽑는 일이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 나도 자격이 있어. 한마디 해야겠어. 뭐 그건 좋아요. 그러나 황선홍이라는 임시감독을 선임을 했고 그 감독에게 선수 선발 권한이 있다면 그냥 황 감독에게 맡기는 게 저는 맞다 이렇게 봐요. 뭐 양쪽에 지금 두 분의 의견이 아마 국민 여론 뭐 거의 이렇게 수렴이 될 거예요. 인성이 똑바로 돼야지 그냥 기술만 있다고 그런 친구를 국가대표 뽑으면 되겠냐 이렇게 이제 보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무슨 얘기야 뭐 그렇게 하면서 배우면서 그러나 기술이 출중한 아이는 써야지 뭐 이거일 수 있는데 결론은 축구는 축구인들에게 맡기십시오. 그래야지. 아니 정치하는데 저 다른 분들이 나서가지고 왜 네가 이거 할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얘기하는 거 아마 홍준표 대표가 홍준표 시장이 제일 싫어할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의견만 제시하시고요. 저는 딱 하나 어저께 보니까 눈에 띄는 건 K리그의 득점왕 그런 선수를 발탁한 거 그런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네.
아니 국내 축구가 국내 리그의 응원, 성원 그리고 국내 리그 선수들의 탄탄한 토대 위에 발전해야 되잖아요. 아니 잘한 친구는 전부 해외파에 나가 있다고 해외파만 다 뽑는 그런 거 하지 말고 국내 리그에서 잘한 친구는 과감히 발탁하는 전임 감독이 아마 그런 거엔 전혀 관심이 없었다. 그런 거는 제가 보기에 황선홍이라는 새 감독이 잘하는 것 같은데 축구는 축구인에게 맡기십시다.
네. 결론은 축구는 축구인한테 맡기자라고 <laughs> 결론이 났네요. 네, 벌써. 두 번째 인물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인물. 네. 누구야? 이렇게 얼굴을 다 가려놓으면 누군지 어떻게 알아? 이 관련한 내용 기사를 좀 같이 볼까요? 누군지. 네. 야간 외출 금지 위반 혐의 조두순의 징역 1년 검찰 구형입니다. 아까 저희가 얼굴을 가렸던 그 모습 조두순입니다. 조두순. 사실 그동안은 저기 출소하면서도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코로나 시국이라 마스크를 쓰고 했었기 때문에 얼굴이 보이지 않았었는데 모자를 푹 눌러 쓰고 마스크도 쓰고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근데 야간 외출 금지 위반 혐의다. 이게 무슨 얘기냐? 전자발찌 차고 있죠. 밤 9시 넘어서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런데 나왔다는 거예요. 9시 5분에 나와서 40분 동안 집 안에 들어가지 않고 옆에 있는 이 감찰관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얘기해도 안 들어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징역 1년을 검찰이 구형을 했다라는 건데 관련해서 어제 조두순 직접 내가 이런 입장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들어보고 오실까요?
마누라가 22번 집을 나갔어요. 한 번 들어와서 이혼하재요. 이혼해. <laughs> 그래요. 잘못했어요. 잘못했는데 근데 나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그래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나왔어요. 아니요, 나 가만있어. 얘기는 해고 얘기 자르고 가면 안 되죠. 얘기 없냐고. 만지지 마요. Don't touch my body.
네, Don't touch my body. 네, 얘기는 다 하고 가야지라고 얘기를 하는 조두순 네, 얘기였습니다. 강 변호사님.
네.
그래서 저는 얘기를 들으면서 이게 무슨 얘기지? 나는 내가 봐도 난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나는 그런 잘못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요. 무슨 말 하는 걸까요?
조금 아까 영상 보고 많은 국민들께서 굉장히 지금 분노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조두순 같은 경우에는 2008년에 참 입에 담기도 어려운 끔찍한 사건을 벌였죠. 당시 12년이라는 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 출소를 했는데 당시 출소할 때도 많은 시민들께서 특히 안산 지역에 계신 많은 시민들께서 굉장히 두려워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출소는 했지만 조두순에게는 밤 9시 이후에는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외출 금지 명령이 내려져 있습니다. 근데 조두순이 본인의 말로는 아내와 싸우고 화가 나서 나갔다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9시 이후에 집 밖으로 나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경찰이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했지만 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자장치 부착 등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기소가 되어 있는 건데요.
네.
거기에 대해서 지금 재판을 하고 재판이 끝나고서는 지금 조두순이 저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에서는 이 상황에 대한 엄중함을 물어서 징역 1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이제 곧 재판부에서 판결이 있을 것인데요. 글쎄요, 저도 지금 조두순에 대해서 이렇게 방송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조두순이 지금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해코지가 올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 굉장히 두렵습니다. 근데 안산 지역에 계신 지역분들께서는 밤 9시 이후에 조두순이 우리 동네 근처를 배회하고 있다? 굉장히 두려우실 것 같아요. 전 재판부에서 이번에 판결을 내리실 때 일반인의 법감정에 맞는 판결 내려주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말을 하면서도 혹여나 하는 마음에 나도 무서운데 주변 이 거주하시는 분들 얼마나 무섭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조두순이 Don't touch my body, 할 얘기는 다 하고 가야지라고 당당할 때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키워드 넘어가 보겠습니다.